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경입니다. 현재 중부지방과 제주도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충청남도 일부 지역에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오늘은 기압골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가끔 구름 많다가 아침에 점차 맑아지겠으나 충청북도와 경북 북부 내륙에는 아침까지 한때 산발적으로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은 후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맑다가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북도는 차차 흐려져 밤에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에는 늦은 밤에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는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으나 모레부터 당분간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부터 서해 중부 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특히 서해 먼바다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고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